웰빙 농부황소TV.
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늘은 예, 땅콩 밭 만들기 어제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는 예, 바람이 간간히 불면서 날씨가 좀 흐려져 있습니다. 예, 이런 날씨가 일하기에 딱 좋죠. 예, 땅콩은 아, 어떤 영양소를 좋아할까요? 예, 땅콩은 예, 땅콩 전용 비료를 한번 보시면은 예, 질소와 사, 인이 팔, 칼리가 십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작물이 먹는 그런 비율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 예, 질소보다는 인 성분이, 인 성분보다는 칼리 성분이 좀 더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집에서 갖고 있는 이 복합 비료는 이 비율이 이것과 좀 다르죠. 질소 성분이 많은데, 그렇다면 질소 성분을 제외한 인 성분과 칼리 성분을 좀 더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예. 물론 땅콩 전용 비료를 구입을 해서 예, 넣어주면 가장 뭐 이상적일 수도 있는데, 굳이 구입을 하지 않고 집에 있는 예, 비료나 다른 재료들을 이용해서 땅콩 전용 비료 못지않는 그런 어, 영양소들의 비율을 맞추어서 주게 되면 뭐 땅콩 전용 비료나 똑같겠죠. 예, 먼저 퇴비를 먼저 주고, 퇴비는 유기질 비료이죠. 유기질, N P K 이런 요소들은 부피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땅을 좋게 하는, 미생물이 살기 좋게 하는, 땅이 부드러워지는 그런 유기질 비료들이 많이 들어있고, 화학 비료는 거의 화학 비료처럼 그렇게 많은 영양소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땅콩 전용 비료가 없는데 어떻게 땅콩 전용 비료처럼 그렇게 줄 수 있는지 각자 집에 있는 비료나 여러 가지 재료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땅콩밭에 퇴비, 퇴비와 함께 주는 비료는 예, 이 복합비료, 예, 복합비료하고 또 용성인비를 이제 골고루 섞어서 주고, 그리고 부족한 칼륨 성분인 예, 나무재를 넣어줄 생각입니다. 예, 복합비료에는 예, 질소가 인산 칼리보다 많죠. 이십이 대 십 대 팔로 되어 있고, 예, 땅콩은 인산과 칼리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예, 땅콩 전용 비료 이렇게 보시면은 인산과 칼리가 질소보다 이렇게 같거나 또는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복합 비료에는 인산과 칼리 성분이 적기 때문에 예, 용성 인비로 아, 보충을 해줍니다.
음, 마침 집에 이제 용성인비가 남은 게 있어 가지고 이것을 이용하는데, 용성인비에는 예, 인산이 많죠. 인산이 많고 예, 아, 알칼리 성분이 많습니다. 석회질이 많아서 예, 땅콩이 아주 좋아하죠. 그리고 아, 미량 요소도 많이 있고, 예. 그런데 여기는 칼륨 성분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마침 칼륨 성분의 비료가 없어서 예, 나무재, 나무재를 모아 두었던 것을 이용해서 나무재로 칼륨 성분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예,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마음 같아서는 오늘 이제 비닐 멀칭하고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예, 땅콩을 파종하고 싶은 욕심은 생기는데, 아, 땅콩은 예, 조금 늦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조금 늦게 심고 예, 조금 늦게 수확하면 되니까. 예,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렇게 이제, 어, 로타리를 치고 보니까 이 땅에다가 햇볕을 좀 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태양광으로 예, 살균 소독을 좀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비닐 멀칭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땅콩 파종하기 다음 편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